한 주간의 부동산 시황을 알아보는 부동산 뉴스 브리핑 시간. 자, 오늘은요 4월 19일자 지방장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방광역시인데요. 자, 지방광역시 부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4월 19일자 0.29 매매가 상승률이죠. 지난주보다 소폭 상승했다라고 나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전세가 역시 소폭 상승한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지난 몇 주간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요, 부산의 흐름은 굉장히 안정적인 흐름을 좀 보이고 있죠. 뭐 크나큰 어떤 특정 모멘텀이 있는 모습은 아닌 상태에서 약간 한 주가 주춤하면 한 주가 다시 상승세로 전환되고 이 상황이 계속 반복되는 듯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장의 모습은 현재 크나큰 모멘텀은 없지만 일반적으로 하방을 굉장히 다져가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이번 주에도 모습이 비슷하게 흘러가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이번 주 최근 4주간의 상승률을 보게 되면 연제구의 상승률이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 근데 의외로 또 연제구의 상승률이 지난 3주 전보다는 조금 주춤한 듯한 모습을 보이죠. 그런데 이번 주를 보게 되면은요, 해운대구의 상승률이 굉장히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지금 현재 연제구의 상승률이 그동안 조금 높았지만 다시 해운대구의 상승률이 높아지면서 지금 해운대구의 상승률이 1.6 정도 나오니까 2등 정도의 위치거든요. 다시 이 지역에서도 순환매가 나타나고 있는 듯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이런 흐름은 눈에 띄게 나타나는 흐름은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내부 내에서 부산이라고 하는 시장 장 안에서 역시 순환매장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대구의 모습인데요. 대구의 모습도 이번 주 조금 상승세가 다시 돌아섰죠. 자, 0.16에서 0.31, 그리고 이번 주에 역시 전세가격 상승세가 조금 높게 나타나면서 이번 주에 지난 몇 주간의 흐름을 보게 되면 이번 주 다시 치고 올라오는 듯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흐름은 부산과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은 듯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최근 상승률은 중구의 상승세가 상당히 좀 강했다라고 하는데요. 오히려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중구보다는 동구라든지 남구의 상승세가 더 높게 나타나는 걸 봐서는 역시 이 지역에서도 동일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광주 지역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광주 지역은요, 아주 큰 흐름은 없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안정적인 몇 주간의 흐름을 좀 보여지고 있고요. 최근 상승률은 북구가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지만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큰 움직임은 아니고 이번 주만큼만은 서구의 움직임이 조금 더 강하게 나타난 듯하다. 결국 전반적인 그 지방광역시의 모습 밑에서도 계속 보겠지만 전반적인 큰 흐름이 보여지는 것은 현재 없고 다만 안정적으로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하방을 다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보다 정확한 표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대전의 경우를 보게 되면은요, 이번 주 소폭 상승을 했죠. 대부분의 지역이 이번 주 들어서 소폭 상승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전세 가격의 움직임은 뭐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대덕구의 움직임이 상당히 강한 모습이고 이 모습은 지금 현재 이번 주에도 역시 마찬가지죠. 자, 세종과 같이 연결해서 한번 보게 되면은요, 세종도 이번 주에 상승률이 조금 높게 나타나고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보면은 대전과 세종의 그 지난 몇 개월 동안에 강했던 모습에 비해서는 안정적인 바닥 다지기의 형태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지난 12월 달에, 작년 12월 달에 조정지역 지정 이후에 지방장 전체적으로 나타났던 비슷한 현상으로 좀 보여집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울산 지역인데요. 울산 지역은 제가 지난주에 전세 가격 움직임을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게 아마 기억을 하실 겁니다. 자, 울산 지역을 보게 되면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 먼저 전세가부터 보게 되면 이번 주에도 역시 상승세가 조금 높게 나타나는 듯한, 하지만 지난주에 비해서는 조금 주춤하죠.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울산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요, 전반적으로 하향 안정세, 그러니까 바닥을 다지는 듯한 모습이긴 한데 매매 가격의 움직임보다는 전세 가격의 움직임의 폭이 굉장히 좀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울산의 입주 물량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그냥 전반적인 큰 흐름상에서는 지금 지방장 자체가 바닥을 다지기 구조이기 때문에 역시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전세 가격의 움직임이 지금부터 시작해서 만약 강해진다면 매매가로 전환될 가능성이 이 지방광역시급에서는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다. 그 지역 대표적인 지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만한 곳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최근 상승률은 중구가 굉장히 높게 나타나고 있었다. 상대적으로요. 하지만 최근에는 좀 주춤. 역시 이번 주만 놓고 보게 되면 북구의 상승세가 좀 높게 나타나고 있죠. 자, 전반적으로 하향 안정화된 상태에서 정중동의 상태로 움직이고 있는 그 모습 속에서도 순환매가 나타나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울산 같은 경우는 전세 가격의 강세 또는 움직임이 조금 강해진 듯한 느낌이 매우 강하다. 자, 이렇게 이번 주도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지방장 도권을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자, 강원도 지역입니다. 자, 강원도 지역 글쎄요, 소폭 상승세를 보여주긴 했는데 뭐 이렇게 큰 움직임이 아니니까 전반적인 흐름을 보게 되면은요, 역시 그렇게 강한 모습은 좀 아닙니다. 아무래도 지방광역시보다도 조금 변동폭이 좀 심하게 나타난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번 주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 지난주에 춘천의 상승세가 조금 높게 나타났다 했는데 다시 강릉이 치고 올라와서 상승률이 가장 높은 지역이 됐죠. 보시는 것처럼 이번 주 강릉의 상승세가 굉장히 높게 나타나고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이 강원도 지역은요, 특별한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들어간 지역이라기보다는 글쎄요, 어느 지역이 움직이면 그 옆 지역이 도시가 움직이는 약간 그런 상태로 계속 이어지고 있고, 특별한 그 투자 세력이라든지 매입 세력이 지금 크게 들어가는 듯한 모습은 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현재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이제 충북 지역인데요. 자, 충북 지역을 보게 되면은요, 이번 주에는 상승세가 조금 높게 나타나고 있죠. 자, 보시는 것처럼 역시 하방을 다지고 있는 듯한 모습이었는데 그동안에 굉장히 좀 약해졌던 모습이 3월 중순을 기반으로 해서 조금 살아난 듯한 모습을 보이는 게 충북의 모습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난주 이 충북 지역의 상승률이 가장 높은 지역이 청주 지역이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청원구가 상승률이 높았다라고 했는데 이제는 상당구 지역으로 <clears throat> 분위기가 좀 넘어간 듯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당구 지역의 움직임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죠. 자, 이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요, 충북 지역의 움직임은 청주를 기반으로 다시 조금 살아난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우리들이 흔히 말하고 있는 흥덕구, 그 다음에 청원구 지역에서 다시 상당구 지역으로까지 움직임이 좀 번져나가는 듯한 느낌. 물론 이 움직임이 아주 뚜렷하게 나타난 모습은 아니지만 외부 세력이 빠져나가고 난 다음에 다시 살아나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곳이 청주인 것 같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가장 핫한 지역 중에 하나인 충남 지역입니다. 자, 충남 지역은요, 이번 주 계속 몇 주간 상승세가 굉장히 강했다라고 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확실히 상승세가 굉장히 강한 상태로 이어지고 있죠. 다른 도권에 비해서는 매우 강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주 역시 계룡에 가장 강했던 아산은 좀 주춤하는 듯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 계룡과 공주 지역의 움직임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룡과 공주 지역, 즉 세종 바로 옆에 있고 대전 바로 옆에 있는 이 두 지역의 순환매 장세가 이 지역에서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보시는 이 아산의 움직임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번 주 역시 강하게 나타나고 있죠. 자, 이 부분을 봤었을 때는 아산의 움직임 자체가 뭐 그렇게 약해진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투자자의 그 움직임이 많이 들어간 곳이 아산이기 때문에 앞으로 매도가 가능한 시점에 그때 입주 물량이라든지 기타 그런 부분을 조금 유념하셔야 될 부분이 이제 나타나지 않을 때냐라는 생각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상대적으로 이번 주에 천안의 동남구 지역도 살짝 움직이는 듯한 모습을 좀 보입니다. 결국 전반적으로 충남의 움직임이 가장 세죠. 하지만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항상 매도 전략이라고 하는 부분을 함께 고민하셔야 될 지역 중에 하나가 충남 지역인 것 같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전북과 전남 지역을 좀 한번에 보겠습니다. 자, 전북 지역의 모습. 자, 보시는 것처럼 전북하면 그동안의 모습은 군산의 움직임이었죠. 자, 군산의 움직임이 여전히 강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 근데 이번 주에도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듯한 모습을 좀 보입니다. 전북 지역 전반적으로 보게 되면 그동안 되게 안 좋았던 모습들이 조금 살아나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것들이 이제 아마도 군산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번 주 모습을 보게 되면은요. 전주 지역과 익산 지역의 움직임도 조금 나타나고 있는 듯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모습이 다음 주에 또 다시 주춤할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전북이 하향 안정세에서 유지되고 있던 부분이 조금 살아나는 듯한 모습으로 바뀌어가고 있다. 자, 이렇게 이번 주에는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남 지역은 뭐 특별하게 볼 게 아직까지는 좀 없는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뭐 순천의 움직임이 가장 강하지만 다른 지역에 비해서 움직임의 폭이 그렇게 크게 강한 것처럼 보여지고 있지는 않고요. 이번 주 역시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습니다. 그래서 전남 지역은 글쎄요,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지역은 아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자, 경북 지역은 한번 볼까요? 자, 경북 지역 같은 경우는 관심도가 주춤하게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이제 3월 중순까지였는데 살아나는 듯한 모습을 어쨌든 보이고 있죠. 근데 재밌는 거는 지금 보시는 3월 15일까지의 모습이 전반적으로 지방장이 전반적으로 떨어지는 모습이었어요. 위에서도 보시겠지만 충북도 3월 중순까지 주춤하는 듯하다가 살아나는 듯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전북 지역, 경북 지역도 역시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 조금 분위기가 다시 살아나는 듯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큰 흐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네요. 자, 이번 주에는 그 최근 4주간의 움직임, 김천의 움직임이 상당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죠. 자, 그런데 이번 주의 움직임은 지지난주죠. 지난주 워낙 강한 움직임이었기 때문에 소폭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 지역, 바로 주변 지역인 것 같아요. 대구에 구미, 경산, 안동, 김천 지역 위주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뭐 큰 표현으로 하게 되면 이 지역도 일종의 순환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경남 지역을 보게 되면은요. 자, 경남 지역 역시 마찬가지로 3월 15일자를 바닥으로 보게 된다면 조금 살아나는 듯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여전히 이번 주 김해의 모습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자, 양산의 모습이 조금 더 강해지고 있죠. 자, 그리고 이번 주 양산의 모습과 이번 주의 양산의 흐름도 역시 강한 모습. 결국 김해라고 하는 지역과 그 부산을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는 김해와 양산 지역의 움직임이 조금 순환되면서 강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되게 되면은 앞으로의 또 이제 사람들이 관심을 보일 만한 지역이 아무래도 진주와 거제 쪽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지역의 움직임 속에서 아마 이 지역의 전세가격 움직임까지 같이 맞물려서 유심히 좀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주입니다. 자, 제주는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되게 들쑥날쑥해요. 지난주, 지지난주에 조금 상승세가 살아난 듯 하다가 지난주에 주춤, 그리고 이번 주에 다시 올라가는 모습. 자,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흐름폭이 이렇게 진폭이 있지만 결국 이 부분을 이어서 연결해 본다라고 하게 되면 그래도 살아나는 듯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판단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매매가 전세가 역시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는 듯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 것 같다. 자, 그래서 이번 주에 한번 지난 몇 개월간의 큰 흐름을 보게 되면은요, 전반적으로는 그래도 조금 안정화되었고, 그리고 살아나는 듯한 모습, 그리고 관심도가 조금씩 조금씩 지방장까지도 보고 있는 듯하다라고 하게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동안에 어떤 특정 공시지가 1억 미만 위주로 많이들 보셨다, 이런 쪽으로만 접근을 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쨌든 그 과정 속에서 지방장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계속 보고 있는 것들, 이 심리는 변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3월을 기점으로 해서 조금 다시 살아나는 듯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 게 현재의 모습이다. 자, 이렇게 정리를 좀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크게 지방장 자체에 대한 모멘텀이 나타난 것은 없고요. 뭐 한 가지 더 덧붙여 말씀을 드린다면, 이번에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이 공청회가 나오게 되면서 그 지역에 또 각종 철도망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유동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뭐 급격히 뭐 줄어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지방장 내에서도 충분히 관심도가 높고, 그 다음에 아직 저평가된 곳 위주로 사람들의 움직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지방장 자체도 안정적으로 살아나는 듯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번 주에 4월 19일자 지방장의 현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4월 19일까지의 지방장의 모습을 좀 봤고요. 다음 주에도 지방장의 흐름이 어떻게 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